방구석에서 랜선 타고 가는 공짜 여행. 안녕하세요, 랜선여행입니다. 오늘은 호치민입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남자분들이 호치민에서 특히 주의해야 될 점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호치민은 다른 베트남 도시에 비해 유난히 남자분들이 애정하는 도시인데요. 이십 대부터 사십 대, 많게는 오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에서 사랑받는 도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베트남 여성들과의 로맨스 때문이죠. 번역기를 이용해 나의 여행을 미리 알리고 만나고 싶다는 말을 건네는 사람도 있고, 남자들만 가득한 베트남 커뮤니티에 들어가 다른 사람들의 정보를 기웃기웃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한국인이 운영하는 숙소를 잡아 호스트에게 문의하는 사람 등 짧은 여행에서 최대 만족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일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로맨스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은 조금 조심했으면 하는 마음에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호치민에 가면 호텔에 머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시는데요. 이런 공유 숙박업소나 한국인 호스트가 운영하는 숙소에 머무실 분들이라면 집중해주세요. 어플을 이용해 이런 만남이 성사됐다고 하면 내가 머물고 있는 아파트 동 호수를 가르쳐주고 여기로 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그 여자는 온몸에 문신이 잔뜩 있는 남자 뒤에 오토바이를 타고 나타나서 여자는 방에 올라가고 남자는 일 층에서 기다립니다. 만약 그동안 지나가는 주민이나 경비가 공안에 신고를 하면 뒷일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어플로 로맨스를 꿈꾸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 간혹가다 베트남 여자가 부모님이 아프셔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돈을 보내달라고 하는데 어쩌죠? 이런 글들이 올라옵니다. 또 우리 착한 한국 남자들은 진짜 아픈 건 아닌지 이 돈을 주고 나의 진심을 보여주고 그녀의 마음을 얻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런 건 그냥 손절하세요. 로맨스 절대 아닙니다. 특히 바에서 일하는 여성들이 메신저로 이런 로맨스 장난질을 좀 치는데요. 저녁을 같이 먹자, 차를 마시자, 오케이, 거기까진 좋아. 근데 지가 일하는 바로 와라, 여기서 술을 마시고 나가서 밥을 먹자. 이럼 또 우리 착한 형님들은 그래, 베트남 물가 싸니까 가서 한 잔 먹지 뭐 이렇게들 하시는데 이런 데 가면 큰일 납니다. 로맨스는 개뿔 돈만 탈탈 털리고 옵니다.
이런 일을 최소화하기 위해 한국 남자분들이 찾는 곳이 푸미흥의 한국인이 운영하는 유흥업소인데요. 요샌 인터넷에서 쉽게 업소 정보까지 공유가 되고 있어 로맨스를 꿈꾸는 사람들에겐 나름 희소식입니다. 하지만 이런 곳들도 불시에 공안 단속이 들이닥쳐 현장에서 걸리게 되면 벌금을 물고 추방당하고 한국에 와서도 처벌을 받게 됩니다. 설마 내가 걸리겠어? 하지만 모르는 일이죠. 아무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호치민 여행에서 남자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들을 알아봤습니다. 여행의 목적은 전부 다르겠지만 그래도 안전이 일 등인 건 모두 같겠죠? 잘 기억해 두셨다가 내상 없는 호치민 여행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여행도 같이 가요, 여러분. 안녕.